음.
지금 가장 크게 피해를 본 사람은 국민 아닌가요? 국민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죠.
음.
그게 지지율이 빠지는 겁니다. 아니, 초등학생이 그걸 물어올 때 어떻게 답변할 겁니까? 위안부 할머니, 그러면 엄마 아빠 우리나라는 대법원 확정도 정확하지 않은 거네요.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할 겁니까? 이건 국민들이 마음이 완전 후벼 파진 겁니다.
우상호 대통령 비서실장은 와, 정치인 사면으로 가장 피해를 본 사람은 이재명 대통령이다라고 밝혔는데 여론보다도 정략을 택한 대통령실 뭐 받아들여야 될까요?
글쎄요. 근데 지금 가장 크게 피해를 본 사람은 국민 아닌가요?
음.
국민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죠. 그게 지지율이 빠지는 겁니다.
음. 예.
대통령 타격보다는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야죠.
음.
국민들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게 민심이거든요. 아니, 윤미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조국 전 대표까지도 어쩔 줄 모르겠다.
음.
하지만 윤미향 전 의원은 아니다. 제가 오죽했으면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이용구 전 차관. 이제 그러면 정치인인데 버스 타서 버스 기사분 안 봐 그래도 되나요? 아니, 초등학생이 그걸 물어올 때 어떻게 답변할 겁니까? 위안부 할머니, 그러면 엄마 아빠 우리나라는 대법원 확정도 정확하지 않은 거네요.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할 겁니까? 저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음.
지도자는요, 누군가의 질문에 대해서 초등학생 아니면은 칠십 세 노인의 질문에 대해서도 당당하게 논리정연하게 설득력 있게 답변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지도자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정치대학 보면서 배추도사에 대해서 감동하고 감흥하고 이맹크를 잘한다는 이유가 뭡니까? 왜? 설득력이 있으니까.
음.
고개를 끄덕이니까. 심지어는 여야가 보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꼴 진보가 보더라도 꼴 보수가 보더라도 고개를 끄덕, 끄덕여요. 이건 국민들이 마음이 완전 후벼 파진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적어도 조국 전 대표가 이게 뭐 점심 식사 짜장면 무슨 짬뽕 근처에 있는 뭐 열빈 식당 가는 겁니까? 열빈 중국집 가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엔분의 일이 뭡니까? 이건 점심 먹을 때 야 우리 계산은 어떻게 해? 엔분의 일이요. 그럴 때는 하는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지금 분석도 그렇고 이 사면 복권된 사람 중에서 뭐 윤미향 전 의원도 있지만 간판은 누굽니까? 조국입니다. 그럼 적어도 억수로 이 책임을 이 조국이는 통감합니다. 반성하고 자숙하고 된장마리로 저를 저 스스로를 후려치겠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엔분의 일이다. 국민의힘을 제로로 만들어버리겠다. 아빠 찬스, 엄마 찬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하죠. 조국이 누굽니까? 서울대 교수 출신입니다. 그것도 법대. 많은 국민들이 우러러 볼 수 있고 실제 그런 자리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그러면 적어도 그 본인의 사회적인 책임이 있는 발언이라면 그런 발언을 하겠습니까? 그런 사진을 올리겠습니까? 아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겠죠. 아니 뭐 어려 힘들었겠죠. 형기의 삼분의 일이든 그러면 어, 샤워도 하고 사위가 사주는 고기도 먹고 정말 겸손하게 그 고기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이 조국이는 이거 잊지 않겠습니다. 그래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사위가 사줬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누굴 또 떠올릴 거예요? 딸 조민을 떠올릴 겁니다. 또 무슨 이야기냐? 사위를 바꾸나. 또 그 사위는 뭐 어떤 직업인지 아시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것들이 맞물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럴 때는 자숙하고 오히려 겸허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근데 지금 또 보면은 혁신연구원장이 돼서 지방행보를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분명히 민심의 또 조국 전 대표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에 불덩어리일 거예요. 네.
불덩어리다. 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바로 그건데요. 긍정평가가 지난 사실 대통령실에서도 오 퍼센트 정도 빠질 것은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어쩌냐, 하기 싫어도 해야 될 건 하자라고 진행했다라고 하는데 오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숫자로 떨어졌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오늘자 아침에 나온 리얼미터가 에너지 경제신문 의뢰로 한 걸로 봤는데 소폭 올라갔다고 했는데 그게 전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올라간 거예요.
예. 음.
뭐 올라갔다고 할 수도 없죠.
그렇죠. 행보죠. 그러니까 워낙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지지층들도 이른바 이제 어, 위기감에 따른 결집 이런 현상은 굉장히 우리가 뭐냐면 테크니컬 리액션이에요.
거죠. 음.
그러니까 기계적 반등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위기감이 왔을 때 악 소리가 나니까 아니, 누구든 그럴 거잖아요.
기계적 반응. 네.
누구든 지금 지지층에서는 대통령이 위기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집을 하는 것이지 정상적인 반등은 아니란 말이에요. 한미정상회담에 가는 그 길목에서 노란봉투법을 직격을 해버린 거예요.
여당이, 여당은 왜 이렇게 급하게?
통과시켜버렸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요.
예.
그걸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왜 이렇게 급한지.
예.
그러니까 국회 일요일 날 본회의 통과되는데 방청석에는 민주노총의 관계자들이 쫙 깔려 있잖아요. 창구서입니다. 야, 빨리 통과 안 시킬래? 안 해? 근데 그렇게 국정 운영을 하면 안 됩니다. 우상호 정무수석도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분명히 비서관은 데이터 비서관은 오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비서관이 오 퍼센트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는 사실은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런데 그걸 뭐 어쩔 수 없지 뭐 지지율이 떨어져도 창구서가 센 게 왔잖아요. 전 대통령이 우리 국이요, 조국의 공부요, 공부해야죠. 그러면은 이걸 생각할 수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무시할 수 없다.
무시할 수가 없죠.
<laughs> 예.
아, 유튜브는 괜찮아요.
<laughs> 네.
방송에서는 저도 고쳤어요. 역시 이맹크 최고야. 그러니까 이런 품격이 있는 우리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어떤 다른 것보다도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호남에서도 지지율이 내려가고 지금 민주당도 사십오 점 팔, 국민의힘이 삼십오 점 오니까 위기감에 따른 결집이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 뭐 한 십여 퍼센트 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여기, 예, 예.
직전 조사보다는 좀 벌어졌습니다. 직전 조사는 워낙 좁혀져서 삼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차이였잖아요.
예, 맞아요.
아, 화들짝 놀랐겠죠.
예.
근데 이게 민심인 겁니다. 하지만 기계적 반등보다 더 중요한 건 잘해서 올라가야죠. <laughs> 위기감에 따라서 결집하는 게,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국민의힘도 잘해서 지지율이 올라가야죠. 그 다음에 민주당도 대통령도 잘해서 지지율이 올라가야 되죠.
조국 현 위원장의 사면으로 인한 가장 큰 피해자는 국민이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이 번 피해자를 찾아냈어요.
음, 예.
이 번 피해자는 조국 혁신당입니다.
네, 지지율이 내려갔어요.
지지율이 봤더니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나 내린 삼 점 이 퍼센트로 뚝 떨어졌어요.
그럼요. 네, 네.
예.
왜 그럴까?
그걸 어떻게 봐야 되는, 왜 그런 겁니까요?
왜 그럴까? 이게 일종의 혐오 정서죠.
예. 아.
혐오 정서로 빠지는 거예요.
근데 조국 혁신당은 기본적으로 팬덤이 강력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거기서 빠지죠?
그러니까 이제 조국 혁신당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은 이른바 이제 조국 전 대표가 언더독으로 많이 당했다는 것 때문에 그 조국 혁신당의 이 정체성이 만들어진 거예요.
음. 음. 네. 아,
아, 조국도 억울하겠다.
그렇군요.
그런 것을 수도 없이 방송을 해줬잖아요.
네. 예.
나가서 억울합니다.
음.
제가 이렇게까지 당하고 슬픔과 비참함, 억수로 억수로 그게 먹혔던 거예요.
음. 음.
억수로 정치가.
음.
그런데 지금 나와서 이제는 사면복권으로 말 그대로 이제 억울한 게 없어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히려 당당해지셨.
어느, 어느 누가 형기 삼분의 일을 했는데 이렇게 빼내주고 무슨 뭐 이제 사진까지도 올리는 상황이 됐잖아요. 뜨거운 샤워도 했을 테고. 그러면 사람들은 이런 데서의 데이터 분석을 한다면 자수가는 모드를 보고 싶은 거예요.
예리하시. 예리하시.
그런데 딱 이렇게 나오는 이건 아니잖아. 게다가 민주당까지도 이제는 직격을 하는 상황이거든요.
예.
강득구 의원뿐만이 아니에요. 윤준병 의원인가요? 심지어는 박지원 의원도 이건 아니잖아. 선거패. 이런 이야기 나오고 전현희 의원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민주당의 유력한 사람들이에요. 또 호남 의원들이에요.
예.
또 강득구 의원은 누구보다도 사면을 강조했던 인물이에요.
음.
근데 그 사람들마저도 등을 돌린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은 저는 지금 정청래 대표가 굉장히 마음이 언짢을 거예요. 적어도 지금, 지금은 정청래의 시간입니다. 민주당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조국 전 대표가 떡하니 나오니까 이건 뭐야? 정청래 대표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공간을 조국 전 대표가 다 장악을 해버렸잖아요.
벌써 호남걸.
심지어는, 아니, 심지어는 지금 경주 가서도 정말 기껏 왕관에 그냥 사진 찍으면서 뭔가 홍보를 생각했는데 웬 왕관이야?
어.
그리고
금관.
금관이죠. 그 다음에 이제 명청 교체기, 명청을 강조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온라인 세력에 김어준 지원을 받으면서 본인도 이제는 아니 정청래 대표가 아니 정청래 아니 정청래 대표의 마음속에는 저는 대권이 있다고 봐요.
설마 삼 개월 됐는데. 예. 예.
이건 제 분석입니다.
오.
아니, 그럴 수 있죠.
예.
그런데 조국 전 대표가 떡하니 나와서 완전히 이걸 다 장악해버렸잖아요.
예.
아니 모든 시선을 다 뺏어가 버린 거예요. 얼마나 야속하겠어요. 이재명 대통령 그다음에 정청래인데 여기 사람들이 뒤에 조자를 붙여요.
음.
명청조, 조국.
음.
근데 우리가 원래 뒤에 따라 붙는 게 더 의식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쫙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뭐 추미애도 있죠. 뭔가 좀 만들어 보려고 했던 정청래 대표예요.
그래서 좀 마음이 조급해서 그게 그만 실수로 내가 왕이 될 상이요가 나온 건가요?
그런데 그렇죠. 금간. 아, 그거는 이제 영화 관상에서 이정재의 톤으로 내가 왕이 될 관상이더냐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 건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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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톤은 비슷합니다.
톤 비슷하죠. 요즘에 어, 다들 그냥 네.
예. 그러면은 내년 지선에서 혁신당이 호남에 지금 호남 갔잖아요. 광양 단체장까지 노리게 될 테고 결국 그러면 둘은 지금 이 분위기에서 연대가 가능할까요?
음. 힘들죠.
음.
연대가 아니라 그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아니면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저는 이거는 뭐냐면 분석을 하는 건데, 정치는 개인의 이해가 사실은 제일 극대화돼요. 그 다음에 조직의 이익입니다.
음.
지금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개인의 이익이냐 조직의 이익이냐 항상 선당후사를 이야기하지만 선당후사가 안 되기 때문에 선당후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년에 아, 예를 드는 거예요. 강기정 시장한테 민주당에서 공천 안 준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왜 대통령 내려오셨을 때도 나는 열심히 나가서 군 이전 이야기했는데 군공항 이전 이야기했는데 난 내가 뭘 잘못했는데 빡칠 거예요. 그러면 다른 당에 나는 가능성이 있는가 타진해 볼 수 있는 가능성 저는 닫혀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아, 그럼,
다른, 다른 단체장들도요.
그럼 조국 혁신당으로 옮길 수 있다.
아니 뭐 이제 그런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아, 예.
그러면 이제 물론 이제 그렇게 지금 단정 지으면 어, 강 시장은 또 발끈하겠죠. 그다음에 또 김동현 지사 내년에 공천 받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럼 자기도 생각을 여러 가지 복잡해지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게 또 친문이 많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저는 이런 부분이에요.
어, 전해철.
각, 아니, 그 뭐 있죠. 각 자치단체장도 보세요. 그럼 호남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민주당 아니면 조국혁신당인데 그럼 민주당이 다 가져가세요 할 수 있겠어요?
음. 예, 예.
더군다나 조국혁신당이 지난번에 보궐선거에 담양인가도 이겼잖아요.
예, 담양.
그러면 우리도 한번 해보자.
오.
당에서 말려도 난 나갈 거야.
예.
그거 못 말려요. 못 말리고 그런 그 센 그, 그 센 그 개인의 욕구나 또는 희망을 꺾어버리잖아요. 그럼 조국혁신당 큰일 나요. 완전 폭발해요. 그 분노가. 아니 내가 하겠다는데 왜 나는 안 된다는 거야.
음.
그렇잖아요. 그럼 저것도 수도권에서도 조국혁신당 해볼 만하다. 나 나가겠다는 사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이야기는 경쟁이에요. 그러니까 박지원 뭐 지금 의원은 자꾸 합당을 이야기합니다만 합당을 해서 공평하게 나누어질까요?
음.
지분이 어려워요. 그러면 이거는 선거라는 것은 죽고 사는 문제거든. 그러면 이거는 저는 연대가 안 되고 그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간에 경쟁을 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조국 전 대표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도 나를 사면해 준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잖아요. 민주당이잖아요. 그러면 어, 협력을 우선에 두고 이것을 이 국위는 해나갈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갑자기 우리 조국혁신당의 승리를 위해서 이 국위는 억수로 억수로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또 갈등이 대충돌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한마디 툭 던지고 그 다음에 누가 또 한마디 툭 던지고 정청래 대표도 빡쳐서 이건 아니잖아 던지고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갈등이 증폭되는 거죠.
갈등도 증폭될 뿐만 아니라 서로 간의 좌측 선명성 경쟁도 더 심해질 것 같아요.
더 심해져죠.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중도층이 오히려 반발 심리가 생길 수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잘못된 걸 잘못된 대로 가리겠다라는 것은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지금 보면 정청래 대표도 선명성 경쟁에 뛰어들었죠.
예.
위헌 심판 청구를 하겠다.
음.
지금 특검도 다 돌아가고 있어요. 벌써 특검의 결과가 어떨 거라는 건 많이 삼척동자도 다 아는 겁니다. 근데 기다리고 있을 뿐이고 이걸 언제까지 시간을 끄느냐라는 것을 시, 시간을 이제 끌고 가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을 할 뿐이에요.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간다 그러면 이제 정치적 성격이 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테고, 지금도 무슨 내란 특검, 뭐 언론 특검, 방송법 계속 뭐 반기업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과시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찰개혁도 보는 입장에 따라 다릅니다. 민주당에서는 검찰개혁이라고 하지만 국민의힘이나 개혁신당에서 사법장악이라고 이야기해요.
사법권 장악이라고 보죠.
이건 강적들 진행하는 우리 이맹크께서 너무나 잘하실 거예요. 그게는 왜냐하면 여야가 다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검찰개혁이 말 그대로 우리가 생각했던 그 검찰의 그 암덩어리를 끄집어내는 그런 개혁이면 모르겠는데 뭔가 다른 쪽에 어떤 목적이 있다? 그러면 달라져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민심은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으니까 정부 여당은 국민의힘보다 더 센 야당이 있어요. 의 힘을 뺀 국민입니다. 이 야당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요. 이 야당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어, 민주당으로서는 정청래 대표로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여기에 조국 전 대표는 영으로 만들어버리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과하다는 거예요. 가유불고. 그러면은 지금 조국혁신당이라는 것은 조국의 억울함으로 만들어진 그 분풀이 정당이잖아요. 그러면은 아니 그래서 계속 이야기를 하잖아요. 계속 뭐 윤석열 전 대통령 의자째 집어들었어야 됩니다. 의자째 집어들었어야만 일 차에서 옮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이야기 구체적으로 해요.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저는 이제 아주 어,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분석을 하는 배추도사님은 아니 조국혁신당은 정책이 나와야죠. 조국의 조국혁신당의 이 사람 이름까지 달고 있는 조국혁신당이잖아요.
혁신정책위원장이 되셨으니 이제는 정책이 나오겠죠?
그러니까요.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음.
조국혁신당의 그런 목적이 국민의힘 제로로 만드는 겁니까? 국민의힘을 제로 만드는 거 이전에 국민들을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음.
국민들을 어떻게 하면 더 살찔 수 있게 만들까? 아, 살찌는 건 좀 곤란한데. 살은, 살은 뺄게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인데 국민들을 만족스럽게 만들고 그 지금 조국혁신당의 대표적인 정책을 우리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저는 이 일에 적어도 혁신연구원장이 됐다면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린 거죠.